우리 빵남매가 농장으로 이사가기 하루 전날 엄마 없이 애기들만 침대에서 맘껏 놀면서 싸라고 풀어줬어요. 몰빵이는 조심조심 주변 탐색을 먼저 해요. 낯선 공간이기 때문에 빠르게 도망가기 위해서 낮은 자세로 기어다녀요. 물론 그렇지 않은 아이도 있죠. 찐빵이 몰빵이가 탐색할 때 호빵이는 종횡무진이에요. 호빵이가 뛰노는 거 보고 몰빵이도 용기가 생겼어요. 자기도 뛰면서 활동을 시작하네요. 호빵이는 한참 놀다가 또 뭐하고 놀까 골똘히 고민하는 듯해요. 카메라 의식해주고 양쪽 입맛도 다시고요. 참, 토끼는 이렇게 위를 쳐다봐줄 때 진짜 너무 귀여워요. 뭐든지 막 다 해주고 싶은 거 있죠. 마지막까지 탐색하던 찐빵이도 활동을 시작합니다. 아, 극강의 귀요미 장면이 찍혔었네요. 토끼들 세수하는 모습 보면은 진짜 눈과 마음이 모두 정화되는 것 같아요. 한참을 놀다가 어느새 모여서 또 자려고 하는데, 호빵아, 너 또 화났어? 까칠한 호빵이와 구분이 쉽지 않은 찐빵이 몰빵이가 이제 농장에 자리를 잡았어요. 내일은 이사한 빵남매 소식을 전해드릴게요.